고팍스가 글로벌 최대 블록체인 인프라 업체로부터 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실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고팍스가 유치할 투자금에는 암호화폐 예치 서비스 고파이의 출금 지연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자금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코인 리딩방을 운영하며 수익을 내주겠다며 칠십여 명에게 사십일억여 원을 뜯어낸 이십 대와 공범들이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검찰이 현재까지 파악한 피해자는 칠십 명 정도로 이들이 입은 피해액은 약 사십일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라운드X가 디지털 자산 지갑 클립의 누적 가입자가 이백만 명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라운드X는 이더리움 기반의 디지털 자산도 클립에서도 보관할 수 있도록 멀티체인을 지원하는 등 서비스를 고도화한 점이 주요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외 국가의 에프티엑스 고객들로 구성된 에프티엑스 국제채권단 임시위원회가 법원에 동결된 에프티엑스 자산이 고객 자산임을 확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에프티엑스가 해당 자산에 접근할 수 없게 해달라는 것이 에프티엑스 국제채권단 임시위원회의 주장입니다. 영국이 암호화폐 관련 비과세 제도를 시행합니다. 영국 정부는 외국인이 지정된 암호화폐 거래 시 현지 투자 매니저 또는 브로커 등을 이용할 때 세금을 면제한다는 방침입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인 후오비가 구조조정 등을 통한 운영 축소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후오비 거래소 내 정리해고 수준은 천이백 명 규모의 부서를 최대 절반까지의 축소로 진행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월 삼일 화요일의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지난 십이월 전체 암호화폐 거래소 내 거래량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거래소 내 전체 거래량은 총 삼천오백칠십사억 팔천만 달러 규모였는데요. 이는 지난해 가장 많은 거래량이 발생했던 일월 대비 오십칠 점 오 퍼센트가량 감소한 수준입니다. 오늘 블록체인 업계의 주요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고팍스가 글로벌 최대 블록체인 인프라 업체로부터 자금을 확보하기 위한 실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고팍스가 유치할 투자금에는 암호화폐 예치 서비스 고파이의 출금 지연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자금이 포함됐다는데요. 현재 고파이는 지난달 에프티엑스 사태의 영향을 간접적으로 받으면서 고객 예치금을 돌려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고팍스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협의에는 이 고파이 금액 전체 상환 물량이 포함돼 있다고 전했는데요.
또한 내부적으로는 상환 절차와 순서 등 지침을 마련했지만 현재 해외 투자자 참여에 따른 절차상 점검과 일부 소액주주들과의 협의가 늦어지는 등 당사의 통제 밖에 있는 사안으로 인해서 마무리가 예상보다 늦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인 리딩방을 운영하면서 수익을 내주겠다며 칠십여 명에게 사십일억 원을 뜯어낸 이십 대와 공범들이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이 부는 코인 리딩방을 운영한 A씨와 코인 리딩방 운영 동업자 B씨를 사기 및 유사수신행위 규제법 위반 혐의로 최근 재판에 넘겼는데요. 다른 공범들도 함께 기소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에스엔에스에서 인플루언서들과 친목을 쌓아 이들을 통해 리딩방을 홍보했는데 이를 통해 리딩방 참여자를 모으고 이들로부터 투자금을 받은 뒤엔 정작 코인에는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른 투자자에게 원금과 약속한 수익을 돌려주는 이른바 돌려막기를 하거나 자신의 명품 구매 등의 용도로 사용을 했는데요. 검찰이 현재까지 파악한 피해자는 칠십 명 정도로 이들이 입은 피해액은 약 사십일억 칠천팔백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카카오의 블록체인 기술 계열사 그라운드X가 디지털 자산 지갑 클립의 누적 가입자가 이백만 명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출시된 클립은 출시 당일 가입자 십만 명을 돌파한 이후 편의 기능을 확장하면서 출시 이 년 육 개월 만에 이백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그라운드X는 이와 관련해서 클레이튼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기반의 디지털 자산도 클립에서도 보관할 수도 있도록 multi-chain을 지원하는 등 서비스를 고도화한 점이 주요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최근 디씨 인사이드와 협력해 선보인 개죽이 엔에프티가 이 커뮤니티와 대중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었다면서 이로 인해 클립 신규 가입자가 단기간 증가한 것도 영향을 미쳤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외 국가의 에프티엑스 고객들로 구성된 에프티엑스 국제채권단 임시위원회가 법원에 동결된 에프티엑스 자산이 고객 자산임을 확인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에프티엑스 국제채권단 임시위원회 변호인은 미국 델라웨어주 법원에 현재 동결된 에프티엑스 자산 소유권이 고객 자산임을 확인해달라는 내용의 신청서를 제출했는데요. 에프티엑스가 해당 자산에 접근할 수 없게 해달라는 것이 에프티엑스 국제채권단 임시위원회의 주장입니다. 이에 대해 변호인은 이번 신청은 에프티엑스의 자산 중 십구억 사천만 달러가 에프티엑스 소유가 아닌 고객 소유임을 확인해달라는 취지라고 설명했는데요. 한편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는 챕터 십일 내 환수 조항으로 인해 에프티엑스 지분 매각으로 받은 이십일억 달러 상당을 돌려줘야 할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영국이 암호화폐 관련 비과세 제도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영국 정부는 외국인이 지정된 암호화폐 거래 시 현지 투자 매니저 또는 브로커 등을 이용할 때 세금을 면제한다고 밝혔는데요. 지정된 암호화폐는 지난해 경제협력개발기구가 발표한 암호화폐 자산신고 프레임워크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이시디는 암호화폐를 전통적인 금융 중간자의 개입 없이 탈중앙화된 방식으로 보관되고 전송될 수 있는 자산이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포함되는 암호화폐들은 스테이블 코인과 암호화폐 자산 형태로 발행된 파생상품, 그리고 특정 대체 불가능 토큰들이 포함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영국 국세청은 해당 제도는 국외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라고 설명을 했는데, 또한 투자 관리의 허브로서 영국의 위상을 강화하기 위해 비과세 정책에 암호화폐를 포함하도록 확장했다고 전했습니다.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인 후오비가 구조조정 등을 통한 운영 축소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복수의 미디어는 후오비가 연말 상여금 지급을 모두 취소하고 정리해고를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후오비 거래소 내 정리해고 수준은 천이백 명의 규모의 부서를 최대 절반까지 축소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후오비가 연말 상여금 지급 취소 및 인력 감축 외에도 고위 임원 급여 삭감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후오비의 운용 축소 정책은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 중인 것으로 암호화폐 거래소 내 거래량 등의 영향을 받은 결과로 풀이 중입니다. 한편 저스틴 선 후오비 고문은 후오비의 정리해고 및 연봉 삭감 등의 소문은 부인했습니다. 청계 비트코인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주소수가 이천삼십일 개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최근 삼 년간 가장 적은 수치인데요. 이 한편 on-chain 취득가 기준으로 수익 상태 비트코인 물량은 구백사십구만 칠천여 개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 일 개월 중 가장 낮은 규모를 나타냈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비트코인 전망과 차트 분석은 정오에 방영되는 블록체인 투데이 플러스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소통의 시간에 만나요.